<laughs> 네, 반갑습니다. 오늘 월요일 아침입니다. 월요일 아침 성경 읽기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저희들을 위해서 생명 주시고 하루를 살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먼저 읽기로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읽을 때 바르게 읽고 바르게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인도한 받는 우리의 삶이 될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laughs> 네, 오늘은 디모데 전서 어, 디모데 전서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 전서 지난번부터 읽었던 어, 3장 <laughs> 3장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감독이 되기를 원하거든 선한 일을 사모해야 한다는 말은 진실입니다. 감독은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할 줄 알고 지혜로우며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고 남을 잘 대접하며 잘 가르쳐야 합니다. 술을 많이 마시지 않으며 싸움을 좋아하지 않고 신사답고 평온하게 행하며 돈을 사랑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자녀들이 아버지를 존경하고 신뢰할 수 있도록 자기 가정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한 가정을 제대로 이끌어 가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를 잘 이끌어 갈수 있겠습니까? 네. 어, 이 말씀처럼, 목회자들은 가정을 잘 이끌어 가야 된다고 하는데, 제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는 귀한 구절입니다. 6절, 믿은 지 얼마 안 되는 사람을 감독으로 세우지. 여기서 말하는 감독은 목회자를 얘기합니다. 교회를 이끌어 가는 목회자를 얘기하는 거니까. 그다음 너무 교만해져서 마귀가 그랬던 것처럼 벌을 받게 될지도 모릅니다. 또한 감독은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서도 존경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남에게 비난받지 않고 마귀의 게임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감독과 마사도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한 입으로 두 말을 하지 않으면술 마시고 흥청되지 아니하고 남을 속여 자신의 이익을 챙기는 사람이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알게 하신 믿음을 통해 옳다고 판단되는 것을 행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이런 사람이라도 먼저 시험해 보고 책망할 일이 없으면 집사도 섬기게 하십시오. 아, 집사로 섬기게 하십시오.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다른 이들의 존경을 받으며 남의 흉을 보지 않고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해야 합니다. 집사는 한, 집사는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들과 자기 가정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집사의 직분을 잘 행한 사람은 영광스러운 자리를 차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도 더 확고히 서게 될 것입니다. 지금 3장에 보시면은, 서두에, 음? 어, 현재 안녕하세요. 예, 어디 연락했었는지 연락 잘안 닿았죠, 우리. 자, 지금은, 지금은요, 어, 디모대 전서 3장을 보고, 어, 3장 1절부터 13절까지 보시면은, 교회의 교회 안에 있는 지도자들을 세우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지도자들을 세우는 데 있어서, 지도자들을 세워가는 데 있어서, 어, 필요한 어떤 덕목이라든지, 그리고 어떤 기준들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 나중에 직분자들을 세우거나 이럴 때는, 이런 것들, 이 말씀이 기준이 되는, 어, 기준이 되어서 직분자들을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어, 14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대에게 서둘러 가기를 원하면서도 이 글을 쓰는 것은 혹시 내가 빨리 가지 못할 경우에 그대가 하나님의 집에서 해야 할 일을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이며 진리의 터요 기둥입니다 예배하는 삶의 비밀은 놀라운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도 분명한 진리입니다 주님께서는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보이셨고, 성령께서 천사들에게 나타나셨다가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어 세상 사람들이 그를 믿었고, 영광 중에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4장. 이후에 성령님께서는 참 믿음을 버리는 자들이 있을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거짓의 영을 따르고, 마귀의 가르침에 순종할 것입니다. 그런 가르침은 좋은, 옳은 것과 옳지 않은 것을 구별하지 못하는 위선자들에게서 나온 것입니다. 그들의 지식은 마치 달구어진 철에 맞아 아무 소용 없게 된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결혼하는 것이 나쁘다고 말합니다. 또한 어떤 음식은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음식은 하나님께서 진리를 알고 믿는 사람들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게 하시려고 만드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은 모두 좋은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이 모든 것이 다다 다 거룩해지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을 형제들에게 잘 말하십시오. 그러면 그대가 예수 그리스도의 선한 일꾼을 이꾼님을 모두가 알게 될 것입니다. 그대가 따르는 믿음의 말씀과 선한 가르침을 통해 자신이 잘 양육되었음을 사람들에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와는 다른 어리석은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가르침에 솔깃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섬기는 약간의 도움을 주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경건에 올려는 모든 일에 유익합니다. 경건은 이 세상에서의 복뿐 아니라 앞으로 올 세상에서의 복도 약속해 줍니다. 지금 내가 하는 말을 잘 듣고 믿음을 가지고 받아들이십시오.우리는 이것을 위해 지금까지 열심히 일해 왔습니다.우리의 소망은 살아계신 하나님께 있습니다.그분은 우리 모두를 구원하실 분이며 특별히 믿는 자들에게 구원자가 되십니다.그대는 이러한 사실들을 가르치고 명령하십시오.그대가 젊다는 이유로 사람들이 그대를 업신여기지 않게 하고 믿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모범을 보이십시오. 말과 행동, 사랑과 믿음, 그리고 순결하고 깨끗한 삶을 통해 사람들에게 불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갈 때까지 열심히 성경을 읽고 사람들을 권면하며 잘 가르치십시오. 그대가 받은 은사를 잊지 말고 잘 사용하십시오. 그것은 교회의 장로들이 그대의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할 때에 예언을 통해 그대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온 마음을 다해 충성하여 그대가 발전하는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십시오. 그대는 그대 그대의 삶과 가르침에서 주의해서 늘 올바르게 살고 가르치기에 힘쓰십시오. 그러면 그대 자신뿐 아니라 그대의 말에 귀 기울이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나이 많은 사람에게 화를 내며 말하지 말고 아버지를 대하듯이 하십시오. 나이 어린 사람을 대할 때는 형제에게 하는 것처럼 하십시오. 나이 많은 여자에게는 어머니를 대하듯 나이 어린 여자는 여동생을 대하듯 순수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그들을 대하십시오. 외로운 과부를 잘 돌보아 주십시오. 만일 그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가 있거든, 그들이 먼저 집에서 효도하는 법을 배우게 하십시오. 그렇게 하는 것이 부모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것이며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입 해드는 일입니다. 아무 의지할 곳 없이 홀로 사는 과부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밤낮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그러나 세상의 즐거움에 빠져 시간을 보내는 과부는 몸은 살아있지만 죽은 것과 다름없는 사람입니다. 그와 같은 사람들에게 이 모든 것을 가르쳐 그들이 잘못하는 일이 없도록 지도하십시오. 믿는 사람은 자기 친척, 특히 가족부터 잘 돌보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은 믿음을 저버린 사람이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나쁜 사람입니다. 과부의 명단에는 적어도 60세가 넘고 남편을 진실하게 잘 섬겼던 사람이 오를 수 있습니다. 또한 착한 일을 해서 칭찬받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즉 자녀를 잘 기르고 나그네를 잘 대접하며 성도들을 위해 봉사하고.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도우며 이 모든 손한 일에 몸을 바쳐 일한 사람을 말합니다. 그러나 젊은 과부들은 그 명단에 올리지 마십시오. 그것은 그들이 그리스도께 헌신한 후 간혹 재혼하기 위해 그리스도를 저버리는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처음에 약속을 지키지 못한 죄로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젊은 과부들은 이집저집 집 드나들며 남의 험담을 하고 다른 사람의 일에 간섭판을 보냅니다. 그러므로 젊은 과부들은 재혼을 하여 아이를 낳고 집안을 돌보게 하십시오.그러면 비난받을 일도 없을 것입니다.어떤 과부들은 이미 믿음을 버리고 사탄을 따라갔습니다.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친척이 있거든.그 여자가 직접 과부를 도와주어서 교회의 짐을 지우지 않도록 하십시오.그래야 교회가 정말 의지할 데 없는 과부들을 돌볼 수 있습니다.교회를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높은 존경을 받아야 합니다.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일에 열심인 장로들은 더 그렇습니다. 성경에도 곡식을 타자 가는 소가 먹지 못하도록 그 입에 망을 씌우지 마라 하였고, 일꾼이 품삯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고 하였습니다. 두세 사람의 증인이 없거든 장로를 고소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마십시오. 계속해서 죄를 짓는 사람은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다른 사람들에게 경고가 되게 하십시오. 나는 이 모든 것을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선택된 천사들 앞에서 그대에게 명령합니다. 어느 누구에게도 편견을 갖지 않고 공정히 이 모든 일을 하기 바랍니다. 아무에게나 함부로 손을 얹고 기도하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죄를 짓지 않도록 하고 자신을 깨끗이 지키십시오. 디모데어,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포도주도 약간 마시도록 하십시오. 포도주는 소화기능을 도와주어 지금처럼 자주 아프지 않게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의 죄는 심판받기도 전에 환하게 드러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선한 일도 마찬가지로 쉽게 드러날 때도 있지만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나중에 결국 모든 사람이 알게 될 것입니다. 6장. 종의 신분을 가진 사람들은 자기 주인을 존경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이름과 우리의 가르침을 무시할 수 없게 됩니다. 믿는 자를 주인으로 섬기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그리스도 안에서는 모두 한 모두가 한 형제가 되지만 그렇다고 주인을 공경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을 더잘 섬기고 존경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주인들은 믿음 안에서 사랑하는 형제들을 돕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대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전하십시오. 만일 이것과 다른 가르침을 전하는 자가 있다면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가르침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의 가르침은 하나님을 섬기는 바른 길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바로 전하지 않는 사람은 교만하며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말싸움과 변론을 일삼는 사람입니다. 이런 일은 시기와 다툼과 모욕과 서로에 대한 의심만 가져올 따름입니다. 악한 마음을 품고 다투는 사람들은 이미 진리를 잃어버렸으며, 하나님을 섬기는, 섬기는 일을 돈 버는 수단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와, 이거, 5절, 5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네. 김재광님. 목소리 좋다, 잘생겼다, 목사님. 어, 김재광님이 제 친구 김재광 목사님이신가요? 아니면 다른 분이신가요? 네, 처음 보는 분이신데, 이렇게 칭찬하실 리는 없고. 네, 지금 방금 우리가 디모데전서 6장 5절에 보시면은, 4절부터 보시면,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바로 전하지 않는 사람은 교만하며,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말싸움과 변론을 일삼는 사람입니다. 이런 일은 시기와 다툼과 모욕과 서로에 대한 의심만 가져올 따름입니다. 악한 마음을 품고 다투는 사람들은 이미 진리를 잃어버렸으며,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돈 버는 수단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예, 목사가 이런 사람들이 되면 안 되는데. 네, 한번 깊이 제 자신을 돌아봅니다. 6절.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는 것은 경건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세상에 올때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았으므로 세상을 떠날 때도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먹을 음식과 입을 옷이 있다면 만족할 줄 알아야 부자가 되려고 애쓰는 사람은 시험에 들고 함정에 빠지게 됩니다. 어리석은 일을 하다가 결국 자신을 망치는 구덩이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악의 뿌리입니다. 돈을 더 많이 얻으려다가 진실한 믿음에서 떠나고 오히려 더큰 근심과 고통만 당하게 됩니다. 그대는 하나님의 사람이니 이 모든 악을 멀리하십시오. 옳은 길에 서며 하나님을 섬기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함을 가지십시오. 믿음을 지키는 것은 달리기 시약과도 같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라 생명을 얻게 되리라는 것을 확신하며 할수 있는 한 승리할 때까지 열심히 뛰어가십시오. 이것을 위해 그대는 부르심을 받았고 또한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리스도를 향한 신앙을 고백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본디오 빌라도와 앞에서 진리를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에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그대에게 명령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아무 흠과 잘못 없이 이 명령을 잘 지켜나가십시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다시 보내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시며 우리를 다스리는 분이십니다. 모든 왕의 왕이 되시며 모든 주의 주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살아 계시고, 빛 가운데 계셔서 가까이 갈 수도, 볼 수도 없습니다. 능력이 하나님께 영원히 있습니다. 아멘. 이 세상의 부자들에게 이 말을 전하십시오. 교만하지 말며, 돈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가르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주시며, 또 그것을 누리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선한 일을 하도록 노력하며, 베푸는 가운데 부유함을 누리도록 그들을 가르치십시오. 나눠주고, 베풀 때에 맛볼 수 있는 참 기쁨을 말해 주십시오. 그렇게 할때 그들은 하늘 창고에 보물을 쌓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의 미래를 위한 든든한 터가 되고, 참 생명을 얻게 해줄 것입니다. 디모데어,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많은 것을 맡기십시오. 맡기셨습니다. 그것을 잘 간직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며, 어리석은 말을 하는 사람을 멀리 하십시오. 진리에 대해 변론하는 사람들은 그들의 지식을 참된 지식이라고 말하지만, 그 것은 결코 지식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은 참된 믿음을 떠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대와 함께하기를 빕니다. 아멘. 네, 오늘 디모데전서 3장부터 6장까지 읽었는데요. 지금 한명 시청하고 계신데 그한 분이 누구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마지막까지 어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 감사합니다. 예, 네. 어, 댓글을 남겨주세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소정의 선물을 개인적으로 하겠습니다. 예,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아침에 어, 디모데 전서 3장부터 6장, 되게 오랜만에 읽었어요. 지금 어, 되게 오랜만에 읽어가지고. 어좀 이제 걸리긴 했는데 아무튼 어, 여러분 잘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으로 시작했고 저도 오늘 월요일 아침에 어이 디모데서 3장부터 6장까지 읽었는데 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는 이 이야기를 제가 들으면서 어 제가 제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게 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자신들도 하나님 말씀으로 인도 안 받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이번 한주잘 살아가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현재는 어 목사님이 선물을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현재는 또 이번 주 화요일날 또 내려오죠. 내려오면 함께 만나고 어 같이 또어 얘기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여기서 이만.